世界は残酷だ。
<clears throat> 하하하. <clears throat> 좋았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에렌입니다. 혹시 싱글이신가요? 저는 벙글입니다. <laughs> 이건 아니야. 사실 제가 진격의 거인이고 제 친구가 초대형 거인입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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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렇게 된 이상 남자는 돌직구다! 제 아이를 낳아주세요! 리바이가 글쎄. 좋아요, 한지 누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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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금부터 키스를 갈기겠습니다! 이 미친 새끼! 에렌은 변태! 겨우 마이쮸 하나 준 거 가지고 리바이한테 이럴 거야! 타타카에. 다음 날. 허?
저 새끼인가봐. 한지씨한테 고백한 게.
와, 미친놈이네. 자자, 정숙하세요, 정숙. 피고 엘렌조. 엘렌조가 아니라 김에렌입니다, 재판관님. 피고 김에렌, 너는 30대 여성을 상대로 블루투스 성추행을 감행했으므로 리바이에게 개처맞기형을 선고합니다. 땅땅. 망치는 어디다 두고 입으로 하시는 겁니까? 와이프가 돈가스 해준대. 우와. 전 억울합니다. 전 그녀를 진심으로. 투악! 허? 어이 에렌, 한 가지 사실을 말해주지. 저 망할 안경이 여자처럼 보여도 사실은 이미 알고 있어요! 에?
뭐 진짜?
알고서 고백했다고? 그게 골프라고! 이 꼬랄못들아! 에? 지랄하고 자빠졌네 미친 새끼가. 그럼 난 네가 처맞는 게 꼴리니까 계속 때리겠다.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차차차. 감히 내 남편을!
그만둬! 저 새끼 나한테도 고백했어!
뭐? 진짜?
いってらっしゃい、エレン。
여보?
アルミ、いってらっしゃい。
에? 내 아이를 낳...
됐어. 이제 구독을 누르라고 해. 오케이. 좋아요를 눌러라. 오케이. 알림을 설정해라. 오케이. 예. 노란 딱지를 받아라.